안녕하십니까, 주식스터디입니다. 오늘은 에스케이케미칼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하는데요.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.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에스케이케미칼은 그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에스케이디스커버리 주식회사에서 이제 그 분할 설립이 됐고요. 어, S, 그 자회사로서는 SK바이오사이언스 지분을 구십팔 퍼센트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. 최근에 SK케미칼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을 보인 이유는요. 그 자회사인 SK바이오사이언스, 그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서 코로나십구 백신을 개발 중에 있고, 그 또 아스트라제네카 그 백신에 대한 수탁 계약을, 그 생산 계약을 했고, 또 어제 같은 경우, 그저께 같은 경우에는 노바백스와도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그 코로나 백신 위탁 계약 생산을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사실 그 장 마감 이후에 뉴스가 나온 거였기 때문에 그 자회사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노바, 노바백스와 이제 코로나 십구 백신 생산 계약을 그 체결했다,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어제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어, 어제 주가가 크게 상승할 것이라고 이제 예상하신 분들도 많았었고, 저 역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했었고요. 어, 마찬가지로 아스트라제네카 계약이 나왔을 때도 주가가 급등이 나왔었거든요. 그리고 상한가도 기록을 했었고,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추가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두 번째 그 백신 생산 계약인 노바백스와의 이 생산 계약도 호재로 작용하면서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, 갭상승 출발해서 장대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조금 예상을 빗나간 그 상황이고요. 아무래도 이제는 그 자회사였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위탁계약 생산만 하는 게 아니고 진정으로 코로나 백신을 개발을 임상을 들어가고 어떤 성과가 나와야 SK케미칼 주가도 더 이상 그 하락을 멈추고 그, 그 상승 전환으로 돌아서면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지금 시장에서는 보고 있, 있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어제 분명히 호재가 맞거든요. 그 노바백스하고 위탁계약 생산을 위탁 생산 계약을 한 거는 분명히 호재가 맞음에도 불구하고 갭상승 출발해서 십일 퍼센트나 하락이 나왔단 말이죠. 물론 어제가 금요일이었고 이제 그 월요일날 또 임시공휴일이 있기 때문에 주식을 차익 실현하려고 하는 욕구들이 크셨던 분들이 많긴 합니다. 그러나 십일 퍼센트의 하락은 너무 큰 하락이고요. 어느 정도 뭐 오 퍼센트 이하의 하락이나 보완 마감을 해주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십일 퍼센트 하락이 나왔다는 거는 이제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직접 그 백신 임상에 들어가고 좋은 결과들이 이렇게 속속 발표돼야 SK케미칼 회사도 주가 상승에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됐다. 어, 그렇게 보여지네요, 이제는. 왜냐하면 다음 달에 이제 그 공매도 그 금지도 해제가 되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에 에스케이케미칼도 타겟이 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. 시가총액이 사조 오천억 원이고 주가로, 주가도 지금 올해 초에 음, 팔만 원 정도 하던 주가가 삼십팔만 육천 원까지 가파르게 상상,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공매도 세력의 타겟이 될 것이기 때문에 어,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빨리 백신 그 개발을 착수를 해서 임상을 하고 중간 결과 발표를 하고 어, 백신의 선두주자로 이렇게 나서주기를 어, 생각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요. 그 공매도 세력들이 오히려 SK케미칼 주가를 누르다가 어, 반대로 공매도 세력들이 손실을 보는 걸 한번 보고 싶습니다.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. 하지만 주주라는 입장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지금부터는 대응을 꼭 해야 되는 시점이다. 왜냐하면 추가적으로 호재 뉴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 어제 노바백스 위탁 생산 계약 호재 뉴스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십일 퍼센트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어, 반등이 나올 때마다 어, 좀 비중을 줄여나갈 필요는 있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고요. 어, 주가가 사십만 원대에서 저항이 큰 것 같습니다. 사십만 원대의 저항이 큰 것 같으니까 참고들 하시고요. 어, 반등 시마다 분할 매도 전략을 짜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려 보고요. 어, 이제는 포트폴리오의 비중 백 퍼센트를 실키기보다는 조금 포트폴리오를 분산시킬 필요도 있을 것 같다. 코로나 관련주들을 너무 집중 투자하시기보다는 코로나 관련주 외에 이차전지, 뭐 전기차 자율주행, 뭐 수소차, 뭐 여러가지 많죠. 그런 뭐 언택트, 어, 뭐 그런 쪽으로 조금씩은 포트를 이제 좀 분산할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잘 대응들 하시기 바라겠고요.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고 기운 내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큰 수익 나시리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